당신에게 소소한 권력일지라도 일반 시민들에게는 그것이 때론 커다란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권력을 이용한 정책이나 계획을 함부로 남용하지 마십시오. 정책과 계획을 추진하는 데 있어 수혜를 입는 개인이나 단체에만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보게 될 상대편을 먼저 세심히 살펴주시고 그들에게도 동등한 출발점에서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책이 완성되는 순간까지 그들과 함께하는 자세로 임해 주십시오. 만약 부득이하게 피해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피해를 보상하기 이전에 먼저 그들과 진심으로 공감하고 충분히 소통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국가와 국민 전체를 위한 일이라면 다양한 경로를 통해 정당성을 확보해 주십시오. 국민적 지지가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면 그때는 과감하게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생계와 직결된 정책이라면 무엇보다 보호를 우선시해 주십시오. 다소 늦더라도 재정 확보와 치밀한 계획을 선행한 후 국민의 피해와 고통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신중하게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당신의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상처받는 이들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